요새 왜 혐오의 시대라고 말할 정도로 혐오하는 내용의 그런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정말 무비판적으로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언제까지 우리는 그럴 건가요?
영원히 그럴 거예요. 그게 되게 절망적이죠. 그런 사람들이 없어지는 날은 없어요. 그런데 인류 역사에 한 번도 그런 사람들이 다수가 된 적도 없어요.
그건 희망적이네요.
합리적인 다수가 경계심만 가지고 있으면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하는 일은 벌어지지 않아요. 유명인들 악플 이런 것들 일들이 막 있잖아요. 그 악플을 당하는 사람 책임이 아니거든요. 그 악플 단 사람의 인격을 보여주는 지표지 악플을 당하는 사람의 인격과는 무관해요. 근데 사람들은 공격 대상이 되고 있는 사람 쪽에 뭐 문제가 있으려니 자기 자신인 경우에는 나한테 잘못이 있는 거 아닐까, 또는 욕먹는 걸 보니까 걔네들한테 문제가 있는 거야, 이렇게 하기도 하죠. 그런 일이 없어지는 날은 없다. 늘 있는 거고, 다만 우리가 그것을 이동통신의 시대, 지식정보혁명의 시대에서 옛날 같으면 우물가에서 속닥속닥하고 말 일을.
그 얘기가 저한테까지 들리는 거죠. 스마트폰이 좋아져서 제가 이제 그걸 보는 거군요. 좀 마음 편해졌습니다.